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누구 안 와주나요? 아무도 아무도 안 오네. 보물도 개구려! 쿠키도 구려! 바로 굴려. 버프 좀 좋은 것 좀 하나 띄워주지. 엠버슈가의 모든 코인 점수 추가. 버프는 구린데 엠버슈가는 괜찮지 않나? 아, 이거 욕심 좀 부려? 너무 너무 평탄데? 가자고? 그래, 가자. 주는 대로 가. 적당히 주는 대로 가. 하이 연금술사 물약 건네받고 일 번 주자 때 그 레전 버프나 에픽 중에서 모든 젤리 점수 추가 그런 거 하나 뽑으면 든든한데 아주 아무 걱정 없이 달릴 수 있어. 지금은 그냥 걱정 근심 가득이야. 연금술사가 이게 어? 막 천년나무 버프만 세 개 갖다 주거나 뭐 그러면 끝장이라고. 오히려 그게 양반이지. 보통이면 천년나무 따로, 바다요정 따로, 어? 뭐 용과 드래곤 따로 줘가지고 이씨 뽑지도 못하고 뽑아도 안 좋고. 뭐야, 왜 벌써 이십팔 등이야? 아니 오늘따라 레어 쿠키로 달리는 친구들이 많네. 좋아요. 평타 점수 이 점 오 찍어주고 이 점 칠까지 펫도 먹고 끝내? 펫만 먹고 끝내! <laughs> 몸 좀 털어, 몸 좀 빨리 털어. 이 점 육팔 나쁘지 않아. 몇 등 스타트지? 십일 등? 야, 좀 대단한데 일 등? 저건 사기꾼이다. 레전 버프 둘, 에픽 버프 하나. 할만해. 나도 사기쳐. 이번에서 사기쳐. 오, 레전더리 누구지? 리치. 아, 파인 맛없다. 버프도 좀 에바야. 굴려 굴려 굴려. 와, 천년나무 버프. 와, 정말 대단해. 뒤도 안 돌아보고 리 샌드위치. 보물이 좋다. 이거는 안전빵으로 가져가야겠는데? 곰젤리 버프도 깨알같이 달려있죠? Reroll 하자고? 그럴까? 아, 어차피 연금술사가 다 정해주는데 같은 소리! 연금술사 믿고 가는 건 정말로 멍청한 짓이죠. 샌드위치 나쁘지 않음. 아니 나쁘긴 한데 뭐 엄청 최악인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뭐 홍고추라든지 뭐 히어로, 마법사, 뭐 에일리언 도넛 이런 애들보단 낫지 않을까? 그래도 에픽 중에서 그나마 쓸만하다. 어, 점수가 아니 <laughs> 오히려 치어리더 같은 게 나았을 수도? <laughs> 아니죠. 샌드위치는 이 번 배달, 반짝이는 이 황금 티켓, 여기서 점수를 왕창 벌거든요. 이십 등 안 된다. 십오 등만 하자. 십오 등만. 딱 절반. 절반까지 오케이야. 그래, 스포트라이트 발악 점프. 아, 십칠 등 오케이. 확실히 구려. 넘어가. 삼 번 뽑아. 오, 밀랍! 묻지도 따지도 않고 바로 밀랍이죠. 아니 오랜만에 뽑네 밀랍. 야, 두 줄짜리 시작부터 두 줄짜리가, 아니 이 밀랍 펫 미쳐버렸고 보물도 나쁘지 않아. 스케이트는 약간 아꼈다가 밀랍 펫이 뱉을 때 이럴 때 해주면 좀 더 많이 바꿀 수가 있죠. 와, 점수 <laughs> 샌드위치 점수 거의 다 따라잡았는데? 이거 쓰면 샌드위치 점수겠는데? 아니 그냥 깡 점수가 얘는 미쳤음. 밀랍은 신이야. 삼억 돌파. <laughs> 구 등! 밀랍 하나 뽑았다고 지금 등수가 프리 패스로 오르죠? 이것이 뭐다? 대물약 밀랍의 파워다. 마지막 능력까지 삼 등, 이 등, 이 등까지? 캬, 밀랍 역시 압도적인 요구르카. 점수 일 등 쿠키 나오면 그냥 무지성 픽해도 되는 바로 그 쿠키. 열다섯 개 올랐죠 순위. 사 번 뽑아. 나도 좀 개쩌는 거. 아, 이게 뭐야 이게. 시간지기. 하지만 꽃니 패스하죠. 꽃니. 꽃니는 구려. 이번 사 번 주자가 연금술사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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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국밥몰즈, 당근 비트. 당근 비트 얘네들 괜찮아요. 하지만 국밥이 든든하지. 얘도 국밥 칭호, 칭호 이제 좀 떼야 되긴 해. 쿠키멀즈 나온지 너무 됐어. 그 슈가티어 때는 그래도 최신 반열이었는데 이제는 좀 늙었지. 고전 국밥 선택. 하이 연금술사. 사 번 연금술사는 무조건 물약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모든 젤리, 창파시 곰젤리, 그리고 또 부활. 얘네가 가장 좋, 좋으니까. 가자! 야, 됐다 됐다 됐다. 일단 평타. 불꽃정령 쿠키 점수 버프도 점수 버프해주는 버프 중에서는 가장 괜찮다. 그래도 노란 곰젤리는 쓸 일이 별로 없긴 하, 하지만 나중에 뭐 뽑으면 되겠죠? 이 정도면 평타. 이거면 이길만해. 야, 무지개 곰젤리도 그렇게 많이 놓치지도 않아. 보호막을 벌써 다 썼네. 근데? 보호막 붐을 지금 거의 다 쓰지 않았나? 엔진 썼지, 방패 썼지, 지금 버블건도 썼지. 이거 후반부 잘못하다간 훅 가겠다. 그래도 이동속도는 페널티로 빨라지진 않았어요. 발악 점프. 이 등에서 육 등까지 떨어지긴 했네. 개사기 쿠키 뽑아서 올라간 것 같은데? 맞지 맞지. 개사기 쿠... 개... 개... 바다요정? 아니, 바다요정을 뽑았는데 연금술사에서 딱 마침 바다요정 버프를 세 개를 준 거지. 그럴만해. 오 번 뽑아. 오, 나오셨습니까? 나도 한번 해봐? <laughs> 라고 하기엔 점수가 너무 구리다. 패스. 오, 삼 에픽. 오우, 야씨. 패스. 오, 괜찮을 수도 있어요. 아, 이게 뭐지? <laughs> 스맛꿈은 좀 에바고. 라즈베리 픽률이 왜 높지? 좀 궁금하긴 한데? 아니, 픽률이 이십삼 퍼센트면 뭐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선택했다는 데는 이유가 다 있지 않을까요? 여기가 대물약 두 개짜리 구간이란 말이야. 대물약 두 개짜리인데 지금 이거 잘못 돌렸다가 버블껌한테 대물약 두 개를 준다? 바로 그냥 가는 거거든요. 모든 젤리랑 시너지가 나는 그런 쿠키를 원한다. 가자! 야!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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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모든 젤리 생일 케이크 실력 해버렸다. 지금 먹을 수 있을 때 먹어두자. 지금 이 순간을 기억해. 무지개 곰젤리와 함께했던 이 추억. 안 돼! 가지마! 안 돼! 야씨, 정확하게 여섯 개 지나갔어? 놓친 거 다 합하면 한 지금 열다섯 개 되는 것 같아. 생일 케이크 뽑은 게 어디냐? 긍정적으로 생각해. 이게 지금 달리고 있는 게 라즈베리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버블껌이 아닌 게 어디야? 조금만 더 가면 맨 뒤쪽에 대물약 하나 더 나오는데 거기까지만 갈 수 있으면 최고일 것 같아. 못 가겠지만 <laughs> 질주까지 하면 닿나? <laughs> 아, 이거 대물약 하나만 딱 먹으면 왠지 막변이 깔끔하게 될 것 같은데 오 등. 조금만 더 가면 나오는데 사 등. 조금만 더 가면 대물약인데. 아니, 이런! 조금만 더 가면 진짜 대물약인데. 아, 이걸 못 먹네. 까비. 육 번 뽑아. 국밥 초코. 대물약 의미 있나? 없을 것 같긴 해. 하지만 국밥인걸. 오히려 시너지를 받는 마카롱? 아니야, 국밥은 최고다. 여기가 젤리가 좀 많죠? 여기 구간 지나가면 나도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 오늘따라 이게 외롭네. 연금술사 말고 아무도 찾아오질 않네. 어? 거대화 사소해? 아닌가? 안 사소한가? 지금 코인 점수 추가 버프를 많이 뽑아놔가지고 이거 사소한 게 맞나? 아! 어차피 코인 매직 못 먹었어. 하나, 둘, 밟지마! 그래. 마지막 능력 쓸 수 있을까? 지도에서 여기서 물약이 나와준다면? 여기 지도가 물약을 주는 그 상자라면? 하지만 코인이었고 바락 점프 최후의 질주까지 달려줍니다. 사 등! 아니, 사 등에서 올라갈 생각을 안 하냐. 최대한 빨리빨리 쓴다고 해도 발동 못할 것 같지 않아요? 한번 더럽고 추하게 일시정지 해봐야 하나? 일 등이랑 점수 차이가 많이 나서 한 번만 할게요. 일 등이랑 점수 차이가 무슨 일억 오천 가까이 나냐. 진심 모드로 해야겠어. 안 돼! 제발 바뀌어! 안 돼! 이게 안 바뀌네! 극한의 일시정지였는데. 진짜 최선을 다했다. 이 정도면 진짜 정성이 갸륵해서 해줄만도 했는데 삼백 올렸다? 칠 번이나 뽑죠. 연금술사가 이 정도 했으면 정성이 갸륵해서 개쩌는 레전드 버프를 주지 않을까? 어, <laughs> 노란곰만 그렇게 나오면 뭐하냐고. 이게 노란곰 젤리가 안 나오는데 이제 노란곰은 죽었어. 오히려 이걸 뽑고 연금술사에서 실력으로 그 장파시 곰젤리 생성 그걸 뽑아? 괜찮은 생각인 것 같은데? 모든 젤리 점수 추가도 있지. 상남자식 치어리더 간다! 어차피 지금 안 나오면 가망 없어. 레전더리 버프 두 개, 물약 삼. 여기서 뽑아버려. 장애물 파괴시 곰젤리 가자! 자, 떴다! 여러분, 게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옆에 왕곰젤리도 떴네. 그리고 마침 다이너가 있었어. 저 버프가 떴을 때 시너지를 낼 만한 게 너무 많았어. 지금 다이너랑 장애물 잘 부수는 나무말까지 있죠. 랜덤 챌린지의 신이 되어버렸다. 그리고 왕곰젤리? 저기 장애물 파괴시 노란곰젤리 생성이라고는 하지만 모든 곰젤리입니다. 그래서 왕곰젤리도 나와요. 그리고 아직 장파 구간이 끝나지 않았다. 야, 벌써 일억 점? 여러분도 랜덤 챌린지 보고 배우세요. 일타가 아이씨. <laughs> 운으로만 게임하네 진짜. <laughs> 치어리더는 이거 진짜 그 잘해야 돼요. 지금 근데 곰젤리 버프가 많으니까 점프보다는 젤리를 좀 더 신경 써서 먹겠습니다. 이억 점 달성 벌써? 야, 남말 파괴하는 거 보이십니까? 삼억 돌파? 뭐 사소해요. 삼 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사억 팔천삼백. 다음 주자에서 장애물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장애물 파괴 쿠키 뽑으면 돼. 이거 일억 칠천 차이 나거든요 지금. 따라잡아야 된다 지금. 팔 번 뽑아. 장애물 개잘 부순. 아, 닌은 좀 아니고 용사도 좀 이건 아니고 reroll을 합시다. 백 년이나 지금 바다요정 나오면 고를 만한데 이게 쓰레기 같은 라인업 뭐지? Reroll 그만해라. 근 알로에는 좀 그래. 체리도 그래. 이건 굴려야지. 제발. 모든 게 걸려있다. 운 다 쓴 거 아닙니다. 이 정도론 내 운빨 다 보여주지 않았어. 리치 도라곤 아 깍깍 우유. 아, 장애물 못 부수는데 파도가 그래도 어느 정도 해주겠지. 파도 봐, 파도 봐. 아, 아 장애물 부숴야 되는데 장애물을 못 부수는 쿠키 하필. 아니, 노란곰 젤리가 지금 점수 가장 세거든요. 얼음곰보다 노란곰이 지금 더 세. 노란곰 에픽 버프가 무려 두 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노란곰을 찾아야 한다. 여기서 장애물을 부숴야 되는데 여기서 파도야 이래. 하나 둘. 나중에 잘 부수자. 나중에. 지금 지금 말고 나중에 잘 부숴. 그래, 지금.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어, 이거 잘하면 대물약 뒤에 장애물 많이 나오는 구간을 우유 말고 다른 쿠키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삼 등 발악 점프 이 등까지 올라가 줍니다. 개같이 역전의 시간 이제 왔다. 여기서 이제 진짜 장애물 쿠키 뽑으면 돼. 이천오백밖에 차이 안 나 심지어. 가자, 구 번. 장애물 잘 부수는 다이노 아니야. 더 개쩌는 거. 아이씨, 이게 뭐야. 오, 페페! 페페가 장애물 하나는 기가 막히게 부수긴 하지. 페페야 가자. 우리 장애물을 굉장히 잘 부숴야 돼요. 장애물 어 이게 아 야, 잠깐, 이거 바로 앞에 있는데 대물약? <laughs> 우유 때 좀 조절 좀 할, 할걸. 그다음에 여기 칼 날라올 때 찍히나? 안 찍혀. 젠장. 아껴. 조금만 더 아껴. 나온다 이제. 여기 그리고 여기 나쁘지 않게 부쉈어. 그리고 바로 능력 발동을. 오, 곰젤리, 왕곰젤리 겁나 많이 나오죠. 그리고 사억 점 삼 등 돌파해줍니다. 여긴 레이저 구간이죠. 오히려 이 슬라이드를 하다가 안 빠지게 아 올라가 올라가서 피해. 장애물을 위해 아끼고 장애물이 나올 때 써줘야 되기 때문에 찍어 찍어 캬. 하나 둘 셋 해주고 붉은 알 부활. 어, 이거 괜히 썼네요. 부활하고서 할 걸 그랬다. 이거 점수 못 건질 텐데. 일 등까지 언제 올라갔냐. 괜히 거리 늘렸네. 음. 일단 육억 점 달성을 해줍니다. 대물약 손실 안 보게 두 번째를 쓰지 말자고. 그래볼까? 여기 구멍 아래로 내려가서 요렇게. 그 다음에 대물약은 자력으로 끌어먹어. 극한의 이득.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차피 막변 못하잖아. 똑같잖아 우리. 이런 방법만 있다. 알아두세요. 강제 찍기. 아! 슬라이드로 피해지는 게 아니구나. 사수해요 여러분. 점수 올랐을 수 있어요. 올랐니? <laughs> 올랐다. 한 대 박으면 이렇게 천만 점이 오릅니다. 왜? 점수 차감이 이제 끝난 뒤에 능력을 다 써줬기 때문에 고박 빌드다. Show and prove 증명했습니다. 어, 천만 점. 이것이 장인. 어 뭐야 이거 못한 버프. 개쓸데 없네. 장애물 부수는 친구로 가봅시다. 장애물 개잘 부수는 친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건 없고요. <laughs> 돌려.
장파의 신. 아, 없어. 닌자는 에바죠. 여기 장애물 많이 나오지도 않아서 그냥 안전하게 모든 젤리 점수 추가도 있으니까 안전한 슈크림 가겠습니다. 장애물만 피하면 된다. 이제 노란 곰젤리 파티가 점수가 미쳤음. 오, 왕곰젤리 개잘 나왔는데? 오, good. 자, 능력 발동 이 등. 일 등은 다크초코네. 다크초코로 안되지. 일 등까지 찍어줍니다. 깔끔하게. 마지막 대마법까지 발동해줍니다. 사억 점 돌파. 끝! 사억 천오백사십일억 삼천팔백만 점 나와줍니다. 치어리더 선택 과감했다. 아무튼 이렇게 노란 곰젤리 버프를, 에픽 버프를 두 개를 뽑은 다음에 장애물 파괴 시 노란 곰젤리 생성 버프까지 함께 해서 깔끔하게 일 등 찍었습니다. 달리기 완료! 운빨로 이긴다니 실력이라고 해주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불바!